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 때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창세기라는 것은 기원, 시작, 태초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창세기를 보면 모든 것의 시작을 볼 수 있습니다. 우주의 시작을 볼 수 있고요. 인류의 기원을 볼 수 있고, 가정의 시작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안식일의 시작을 볼 수 있고, 죄의 시작을 볼 수 있고, 구원의 사역의 시작을 볼 수 있고, 종족과 민족의 시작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창세기라는 어, 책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떻게 가정이 시작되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최근에 많은 사람들의 어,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자식들이 결혼을 잘 안 하는 거죠. 결혼의 적령기가 예전보다도 뭐 이십 대였는데 이제는 완전히 삼십 대로 결혼 적령기가 넘어갔습니다. 최근에 제가 봤을 때는 삼십삼 점 칠 세인가 구 세였는데 남자가 그만큼 결혼 적령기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 결혼을 한 많은 젊은 가정들을 보더라도 얼마 전에 또 장로님과 당회를 하기 전에 젊은 어, 구역들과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젊은 구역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들이 참으로 힘들고 삶의 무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어, 저희가 들었습니다. 과연 교회가 젊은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가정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어졌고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당회에서 약속을 했습니다. 교회의 고민 가운데 하나는 사실은 나이 드신 분과 젊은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서로를 알아가는 어떤 그런 것도 참 중요하지만 젊은 구역들이 자신의 어떤 어려운 삶을 나눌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역의 모임들, 그런 교회가 그런 분을 어, 삼사십 대를 지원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수요 예배 때 최근에 우리가 많이 기도 제목 가운데 제가 기도를 올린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삼사십 대의 어떤 신앙생활을 위해서 교회가 꾸준히 그들을 도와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결혼을 많이 기피하는 오늘날의 시대 가운데 독신도 있고 결혼한 사람도 있고 아직 짝을 찾지 못하는 어떤 그런 종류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오늘 성경적인 어떤 결혼의 근거가 뭐냐라는 거죠. 그것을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십팔 절 말씀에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결혼 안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좋지 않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십일 절에 보면 세 사람이 결혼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 두 번째 사람이 만든 고자, 세 번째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태어났는데 신체적인 결함이 있어서 결혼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고대에는 강제로 거세시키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한 연로한 부모를 정말로 모시기 위하여, 돌보기 위하여 결혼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는 사역을 위해서 결혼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는 겁니다. 다양한 이유로 말미암아 결혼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었고요. 사도 바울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런 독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싱글로 사는 것도 좋게 여긴다고 하면서 혼자 사는 것보다는 사도 바울도 결혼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합니다. 결혼 안 하는 것을 잘못됐다, 나쁘다라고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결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셨습니다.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아멘. 결혼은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은 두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부모를 떠나서 공동으로 한 인생을 살겠다고 약속하는 것이 바로 결혼입니다. 두 사람이 다른 환경 가운데 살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두 사람이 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결국은 결혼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혼해서 아, 내 인생을 살겠다고 주장하고 각자 정말로 내 스스로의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사실 결혼에 대한 정의에 맞지 않는 겁니다. 이제는 두 사람이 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각자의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결혼이 아니라 결국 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결혼의 중요한 정의입니다. 그러면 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십팔 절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결혼의 주체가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결혼 생활이 어렵냐? 그리고 하다가 왜 많이 이혼을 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결혼의 주체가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내 인생이다. 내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결혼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늘 부부 생활의 중심은 무엇이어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고 남자와 여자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결혼 생활입니다. 수십억 명의 어떤 인구 중에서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해주시고 한 인생을 살아가게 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배우자를 허락해 주셨다. 그러니 이 가정의 주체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좋은 선물인 돕는 배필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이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흙으로 남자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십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물도 새도 흙으로 지으셨죠. 사람도 흙으로 지으셨습니다. 차이점이 뭡니까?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생기를 후하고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었다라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입니다.
흙으로 창조된 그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생명을, 생명을 나누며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늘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남자는 흙으로 지었다. 여러분, 흙은 어디에 있습니까? 흙은 늘 바닥에 있죠. 걸어 다닐 때 바로 우리가 그것을 딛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흙이죠. 이게 흙의 존재의 의미입니다. 제가 두 주 전에 가족 초청 주일날 말씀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정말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정말로 이웃을, 가정을 사랑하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라고 말했습니까? understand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사람의 발 아래에 있는 것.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의 발에, 발을 씻겨주신 것처럼 그 사람의 아래에 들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말했죠. 뭔가 이렇게 떠받쳐 주는 것, 사람이 디딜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지지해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존재 자체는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됩니까? 흙과 같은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남자가 흙으로 지었다는 것은 결국 여자가 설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 아내의 아래에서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의 필요한 것을 지지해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남자의 역할입니다. 아내의 말을 잘 경청하고 아내의 의견을 존중하고 아내의 조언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존재, 그것이 바로 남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부장적으로 막 여자를 막 누르고 결혼해가지고 뭐 막 기싸움하고 이런 것들은 절대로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삼 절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아담의 갈빗대로 뭘요? 여자를 창조하셨다. 남자는 흙으로 창조하시고 여자는 아담의 갈빗대를 중심으로 해서 결국은 흙으로 하나님께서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남자의 어떤 그 갈빗대를 취하여 그 기초를 통해서 여자를 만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갈비뼈 어떻습니까? 왜 존재하죠? 예, 심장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역할 아닙니까? 심장이 중요한 장기인데 그것을 보호하는 어떤 그런 역할입니다. 남편은 흙으로서 아내를 떠받쳐주는 그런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갈빗대로서 여자를 보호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흙으로서 남편이 아내의 발 아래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러면 늘 아내는 떠받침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로 남편을 더욱더 이해하고 낮은 위치에서 정말로 남편을 잘 세워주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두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한 인생을 살아갈 때 결국 행복한 부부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늘 이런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 때 정말로 건전한 부부 생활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중요한 한 가지가 남아 있는데요. 부부는 어떠해야 되냐 하면 정결해야 됩니다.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뭡니까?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로 결국 잎을 엮어 치마로 삼고 주님을 피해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자신을 숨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부부는 어떻습니까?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무슨 말입니까? 서로에게 숨길 것이 없다. 거짓이 없다. 결국 정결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게 부부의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에 오늘날 사회에 보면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출산율도 이제 최저가 됐죠. 이번 달이 영 점 칠삼인가 그렇습니다. 결혼을 해도 이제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해도 사실은 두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은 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인데 각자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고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니 결국 결혼 생활이 잘 되지 않는 거죠. 결혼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늘 인식하고 하루아침에 뭔가 배우자가 변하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내가 정말로 변화될 수 있도록 정말로 그 긴 인내 시간을 통해서 기다려줘야 됩니다. 이 기다림이 없이는 결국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발 아래에 서 있는 것, 내가 날마다 남편과 아내의 발을 씻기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 온전한 성경적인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결혼 생활, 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는 이런 결혼 생활이야말로 성경적인 복된 가정을 이루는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명문가, 자녀가 하나님 앞에 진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부가 먼저 이 말씀을 깨닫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자녀들도 그것을 보면서 올바른 결혼 생활을, 가정 생활을 잘 할 줄 믿습니다. 가정의 시작을 보면서 우리 가정이 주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귀한 가정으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월 가정의 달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주권을 가지고 만나게 하시고 자녀를 허락해 주셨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였사오니 이 가정을 온전히 믿음 가운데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가정을 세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겸손한 남편과 아내로 살게 하여 주시고 흙으로 날마다 아내와 남편을 잘 하나님 아버지 디딜 수 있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날마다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너무나 중요하고 나의 길을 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이 시대 가운데 결혼은 두 사람이 한 몸이 되어지고 한 길을 가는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 가정에 대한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우리의 가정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적인 가정의 시작을 말씀 속에서 깊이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어떤 가정으로 세워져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